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내년도 농업 예산이 처음으로 십팔조 원을 넘겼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을 십팔조 삼천삼백삼십억 원 규모로 편성했다고 밝혔는데요.
농식품부는 농업직불제 확대 등 국정과제 이행과 신산업의 성과 창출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권혜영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내년도 예산을 올해보다 약 일조 원 많은 십팔조 삼천억 원 규모로 편성했습니다. 이에 따른 농업 예산 증가율은 오 점 육 퍼센트로 내년 정부 총지출 증가율인 이 점 팔 퍼센트를 웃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식품부는 정부 국정과제 이행과 농업 신산업의 성과 창출에 중점을 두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농가 경영 안정 강화, 식량 주권 확보, 농업의 미래 성장 산업화, 자연재해 역량 강화 등 다섯 가지 분야 중심으로 예산을 집중 편성했다는 설명입니다. 우선 농식품부는 내년도 공익직불제 개선을 위한 예산을 확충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농직불금을 백이십만 원에서 내년에 백삼십만 원으로 인상하는 등 기본형 공익직불금을 이조 육천삼백삼십오억 원 규모로 편성했습니다. 탄소 중립 프로그램과 농지이양 은퇴직불제 등도 새롭게 도입해 직불제의 소득 안정 기능과 함께 탄소 중립 역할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쌀 수급 균형과 수입 의존도가 높은 밀콩 등 주요 곡물의 자급률을 끌어올리는 지원책도 눈에 띕니다. 정부 양곡 매입량을 사십만 톤에서 사십오만 톤으로 확대하고 매입 단가는 정부가 약속한 팔십 킬로그램 기준 이십만 원 수준으로 책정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한 예산으로 농식품부는 올해보다 삼천억 원 확대한 일조 칠천백이십사억 원을 편성해 적극적인 수급 안전 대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부의 중점 추진 과제인 가루쌀 산업 육성을 위해 가루쌀 재배 면적을 다섯 배 확대하고 전문 생산단지 관련 예산을 삼십일억 원에서 구십오억 원으로 세 배 이상 늘릴 예정입니다. 밀콩 자급률 확대를 위한 예산도 편성됐습니다. 밀 수매 비축과 계약재배 물량을 확대하고 콩은 전문 생산단지 확대와 수매 비축 단가 인상을 추진합니다. 농식품부는 청년농 육성을 위한 예산도 구천팔십육억 원에서 일조 이천사백오억 원으로 늘렸습니다. 이에 따라 청년농 선발 인원을 사천 명에서 오천 명으로 확대하고 비축 농지 매입도 이천오백 헥타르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창업형 스마트 농업단지 두 곳을 새롭게 조성해 창업 지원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 농업재해보험 대상이 되는 품목의 범위를 기존 일흔 개에서 일흔세 개로 확대하기 위한 예산도 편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농식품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K푸드 수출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농식품 수출 확대를 위해 농식품 수출 농가 판매 조직 지원 및 농기자재 지능형 농장 등 전후방 산업 수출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쌀 해외 원조 물량을 오만 톤에서 십만 톤으로 대폭 늘리고 K라이스벨트 지원을 일 개국에서 칠 개국으로 확대했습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내년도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국회 심의와 집행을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비에스 권혜영입니다.